폭군의셰프 마지막 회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네요. 다들 어떻게 보셨나요? 확실한 해피엔딩이라서 마음에 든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너무 갑자기 마무리를 한 느낌도 있다는 이야기가 있네요. 원작을 생각한다면 비슷한 결말이라서 다행이란 생각도 들지만 그래도 뭔가 아쉬운 느낌은 있습니다. 일단 이헌이 현대로 와서 너무 멀쩡하게 나타나서 놀랐거든요. 벌써 모델이라도 된 것 같은 모습으로 나타나서 도대체 아무것도 없는 이헌이 어떻게 이렇게 꾸미고 등장한 건지, 그리고 연지영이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알고 찾아온 건지 의문이 들었습니다. 하지만 마지막 장면에서 딱 한마디로 마무리를 하더라고요. 그런 것은 중요하지 않다. 네, 중요한 것은 둘이 해피엔딩이 되었는가, 그것이 중요하죠. 하지만 어느 정도의 설명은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인 것 같네요. 연지영이 현대에서 조선으로 갔을 때는 망운록이 있었고, 그리고 조선에서 다시 현대로 갈 때도 망운록이 있었죠. 망운록으로 연지영은 다른 시대로 갈 수 있었습니다. 그렇다면 이헌은 도대체 무엇을 온 걸까요? 어디서 어떻게 와서 이렇게 멀쩡하게 현대인의 모습이 되었을까요? 일단 연지영이 사라지면서 하나 두고 간 게 있었습니다. 망운록의 일부분인데요. 처음에 연지영이 비행기에서 망운록을 봤을 때도 그랬죠. 망운록의 일부분이 없었습니다. 그런데 마지막에 연지영이 떠날 때도 그걸 떨어뜨리고 가더라고요. 이헌은 바로 그것을 들고 현대로 올 수 있었다고 봐야 합니다. 이헌의 일기장, 바로 그 망운록으로 둘 다 왔다 갔다 한 거죠. 하지만 연지영이 마지막에 사라질 때는 망운록도 함께 없어졌고, 하늘에서 내려온 그 망운록의 일부분을 들고 이헌은 현대로 온 거네요. 폭군의셰프 자체에서 무엇이라고 자세하게 설명을 하지 않았기에 확신을 가지고 이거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. 다만 그 정황과 상황을 보고 예상만 하는 거죠. 망운록에 찢겨진 종이를 들고 이헌은 일식을 기다렸나 봅니다. 그리고 일식에 아마 그 망운록의 일부분을 들고 현대로 갈 방법을 찾았겠죠. 사실은 망운록에 어떤 방법이라도 쓰여 있을 거라고 기대를 했거든요. 그런데 전혀 아니었네요. 달의 연인처럼 연지영이 그 시대에서 죽게 되면서 다시 현대로 오게 된 겁니다. 연지영이 하늘로 올라가는 연출이 너무 웃기기도 하면서 재밌기도 했었네요. 아무리 판타지라고는 하지만 하늘로 떠오르고 반짝이는 그런 설정들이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. 오히려 연지영이 비행기에서 갑자기 조선으로 떨어지게 된 게 더 좋았다는 생각입니다.
일단 이렇게 마지막 회가 마무리가 되면서 다음 시즌에 대한 기대는 없겠더라고요. 이헌도 등장했고 둘 다 서로를 기억하고 있고 여기서 무엇이 더 필요하겠어요. 그냥 둘 다 해피엔딩으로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. 꽉 닫힌 엔딩인 거죠. 그래도 폭군의 셰프가 방영하는 동안 정말 재밌게 잘 봤던 것 같습니다. 철인 왕후 이후로 판타지 사극은 오래간만이었거든요. 모든 게 꿈이었다. 엔딩이 아니었기에 다행이라는 생각도 드네요. 이헌이 혼자 조선에 남아있는 달의 연인 같은 결말이 되었다면 아마 두고두고 마음이 안 좋았을 겁니다. 뜯겨진 망운록을 가지고 현대로 찾아온 이헌, 그 둘의 운명과 사랑에 박수를 보냅니다. 핑카의 분석과 해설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